이천이십육 월드컵 예선 전 경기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저희 이제 홈 사 연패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더 이상 홈 연패는 없었으면 좋겠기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함께 저희들이 모이게 됐는데, 저희가 이렇게 모인 만큼 이 응원의 열기에 부응해서 오늘 승리를 같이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기다리는 경제와 생양을 써내려가자. 검게 물든 상암에서 형제와 생양을 써내려가자.
지금 들으면서 이제 그런 응원을 받았는데 가슴이 뭉클하네요. 눈물이 날라고 그러네. 미안해서. 내가 미안하네. 그, 그래도 어, 에프씨서울에 와서 좋은 경기로 이제 팬들한테 보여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어, 팬들이 저한테 힘을 주는 것 같아가지고 뭉클도 하고 책임감도 느끼고 어, 앞으로 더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하죠.
이런 버스 맞이 응원 경험해 본 적 있나요? 막기 말고.
처음인 것 같은데 저는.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좀 뭉클하던가요?
감동이죠. 너무 감사하고.
팀이 이렇게 어려울 때 좋은 성원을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그에 보답할 수 있도록 선수들이 그라운드 안에서 다른 때보다 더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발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선수들은 전혀 모르고 있었죠, 그거를.
네, 몰랐습니다.
딱 들어올 때 어떤 느낌이던가요?
뭐 팬들의 또 그런 간절함이 느껴졌던 것 같고요. 그런 간절함들이 아마 오늘 선수들한테 잘 전해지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코너킥 올라왔습니다. 헤더 골!
걸렸어요. 들어갔어요. 권완규.
결국은 권완규! 권완규 이번에는 옵사이드가 아닙니다.
와, 코너킥의 궤적도 정말 기가 막혔고요.
네,
권완규의 쇄도 타이밍도 아, 정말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기성용이
시간이 없습니다.
어, 최준에게 아 이걸 또 광주가 밀어내면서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자, 이러면 네.
광주가 원정에서 서울에게 이 대 일 승리를 거두면서 이번 시즌 서울에게 더블을 기록합니다.
네, 그리고 삼 연승을 기록하는 광주 에프씨고요.
네.
자, 문제는 에프씨서울입니다. 이 홈에서의 연패가 계속 이어지거든요.
네.
자, 이제.